안녕하세요. 금빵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부부가 함께한 순금 커플 목걸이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갖고 계신 금이 있으셔가지고요, 그 금으로 그대로 리쎄팅 하셔서 큰 부담을 줄이셨습니다. 요즘 금값이 어마어마하게 비싸죠? 한번 살펴볼까요? 바로 이 디자인입니다. 남편분은 삼십 돈으로 하셨고요. 어우, 제법 묵직합니다. 아내분은 이십 돈으로 하셨습니다. 사실 아내분 이십 돈이 더 묵직해 보이는데요. 그렇죠. 여성분 이십 돈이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 십팔 케이 고리, 붕어고리로 별도 중량으로 들어갔고요. 반짝반짝 빛나는 이게 올커팅 대나무 체인입니다. 어우, 화려합니다. 눈이 부시네요. 자, 가지고 계신 금으로 분석료 주시고 십팔 케이 붕어고리 값 주시고 그 다음에 공인비 주시고 요렇게 해서 하신 겁니다. 리쎄팅 할 때 중량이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잠시 후에 자세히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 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부부가 함께한 순금 커플 목걸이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오랜만에 만나봅니다. 부부의 순금 커플 목걸이. 자, 살면서 이런 이벤트도 좀 있어야죠. <laughs> 그래야 또 사는 재미도 납니다. 자, 요 부부는요, 추석 전에, 어, 발품 좀 팔다가 우연히 저를 만나게 된 겁니다. 예, 그리고 저의 견적을 보시고 나서 어우, 놀라셔가지고 <laughs> 다른 데보다 많이 저렴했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주문을 하시게 된 건데요. 가지고 계신 금이 다 있으셨어요. 그래서 그 금 오십 돈 다 주시고 리세팅을 하신 겁니다. 자, 리쎄팅 하실 때는요, 금이 줄어들진 않아요. 어, 어떻게 되냐 하면은 가지고 계신 금의 분석료 주시고, 그 다음에 새로 하는, 어, 십팔 케이 고리값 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공인비 주십니다. 공인비는요, 어, 공장 공임하고 또 판매하는 곳, 네, 저의 마진 조금 들어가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가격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저렴하게 하셨죠. 요즘 금값도 비싼데. 자, 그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우, 이게 삼십 돈 남편분 건데 묵직합니다. 요거 십팔 케이 붕어고리인데요. 붕어고리 튼튼하죠. 붕어고리 아니면은 시계 장식 있죠. 똑딱이. 그걸로도 가능은 한데요. 그래도 붕어고리가 좀 튼튼합니다. 요렇게. 자, 뭐 벌어지는 거 이런 거 없고요. 어, 물론 이제 여기 안에 작은 스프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스프링이 고장이 날 때가 있는데, 고장이 나면 에이에스는 안 되고 요 통째로 교환을 하셔야 됩니다. 새 걸로. 자, 여기 보시면 검인 마크 들어가 있죠? 검인 마크 구구구 돼 있고요. 검인 마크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 어우, 반짝반짝 보는 각도에 따라서 그냥 눈이 부십니다. 눈이 부셔요. 자, 안쪽을 볼까요? 안쪽은 비어 있는 겁니다. 비어 있는데 보통 이제 대나무 체인들이 다 안쪽이 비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찌그러지거나 그러진 않고요. 자, 마디에서 고리가 나와 가지고 이렇게 예, 튼튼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우, 반짝반짝. 자, 남편분 체형이 보통이시라 오십 센티미터의 길이를 하신 거고요. 삼십 돈 오십 센티미터. 자, 그럼 요 폭 한번 볼까요? 얼마나 나왔는지. 자, 여기 살짝 타원형이라 좀 제일 많이 튀어나온 부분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한 칠 점 칠 밀리미터 정도가 나왔네요. 아유, 묵직합니다. <laughs> 어, 부럽습니다. 부러워. 다음은 아내분 거 한번 보겠습니다. 물론 똑같죠. 모양은 똑같은데요. 자, 아내분 거는 스무 돈으로 해서 길이를 사십오 센티미터로 살짝 길게 하신 건데요. 자, 그러면 아내분 거하고 남편분 거하고 살짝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어떤 게 조금 다른 느낌이 나올 텐데, 자, 어떻게 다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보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요, 이 커팅 면이 다릅니다. 남편분 거는 아무래도 크다 보니까 이 면의 면적이 넓어서, 그런데 커팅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커팅이 한 아홉 개, 삼삼구, 아홉 개 정도가 커팅이 들어가 있는데, 아내분 거는 이십 돈이라 아무래도 좀 부피가 좀 작아지니까 네 개, 네 개 정도의 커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 면을 보시면. 그래서 커팅 면이 다르다. 자, 남편분께 더 화려한데요. 커팅이 잔잔하게 들어가 있어서 더 화려합니다. 요거 이십 돈짜리는 삼십 돈처럼 커팅이 안 들어갑니다. 원래 이렇게 이십 돈 크기에 맞춰서 커팅이 들어가는 거예요. 와, 조금 뭐 다르긴 한데 그래도 많이 화려합니다. 자, 그럼 아내분 거는 얼마나 크기가 나왔을까요? 요 폭, 어, 예, 조금 제일 많이 튀어나온 부분 이렇게 해서 딱 재보니까 한 육 점 삼 밀리미터 정도. 자, 요 폭은 뭐 선택하실 수는 없어요. 자, 그리고 리세팅을 하신 건데, 리세팅은 어떻게 하냐면요, 갖고 계신 금이 줄어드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오십 돈 갖고 왔는데 뭐 해리값 나가고 뭐 나가고 해갖고 마흔다섯 돈이 되고, 아니면은 뭐 한 마흔일곱 돈 되고 마흔여덟 돈 되고 이런 건 아니에요. 오십 돈 그대로 갑니다. 가는 대신에 분석료가 들어갑니다. 지금 분석료가 올라갔어요. 금값이 오르다 보니까. 아이고 참. 그래서 분석료가 기본이 한 팔천 원씩 나옵니다. 한 돈당. 그러면 오십 돈이면 얼마예요? 그 분석료도 사실 만만치 않죠. 사십만 원.
사십만 원 들어가죠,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붕어 고리값, 요게 한 영 점 이오 돈 정도씩 잡았는데 조금씩 추가가 됐네요. 영 점 이오 돈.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임비 들어가는 겁니다. 공임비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공장 기술자 공임하고 판매하는 곳에 마진. <laughs> 그렇죠. 금빵 아저씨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자, 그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제가 완성이 되면요, 이렇게 보증서에다가 십팔 케이 장식 별도로 이렇게 기재를 합니다. 칠십오 그램, 그 다음에 십팔 케이 별도 일 점 일삼 그램, 백십이 점 오 그램. 중량이 조금씩 추가가 됐어요. 영 점 이오 돈 똑같이 잡았는데 조금 추가됐네요. 삼만 오천 원, 삼만 원 해서 육만 오천 원이 추가가 된 건데, 자, 요거는 금을 더 가져가시는 거니까 <laughs> 추가 비용은 주셔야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열 돈짜리하고 한번 비교해 드려 볼게요. 자, 매장에 샘플이 있는 건데 요게 열 돈짜리입니다. 열 돈, 이십 돈, 삼십 돈 보다가 보니까 열 돈이 좀 가늘죠? 함께 한번 볼까요? 그러면 자, 열 돈, 이십 돈, 삼십 돈. 어휴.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비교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구분이 잘 안 가나요? <laughs> 자, 보시면, 어, 열 돈짜리는 그렇지, 커팅면이, 예, 부피가 더 작으니까 커팅면이 한 번, 한 번 커팅이 되어 있나요? 두 번, 두 번 정도 커팅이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요 커팅이 좀 달라졌어요. 열 돈짜리는, 그죠? 열 돈이고, 요거는 이십 돈은 한 네 개의 커팅이 들어가 있고, 열 돈은 두 개의 커팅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왼쪽, 오른쪽, 그죠? 양쪽으로 커팅이 이렇게. 이십 돈은 네 개의 커팅. 와, 삼십 돈은 아홉 개의 커팅. 자, 요 커팅 부분이 좀 다르긴 합니다. 이게 중량이 많아질수록 화려하네요. <laughs> 요게 이제 열 돈짜리입니다. 요 열 돈부터 나오고요. 열 돈, 요거 스무 돈, 삼십 돈, 삼십 돈 이상으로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열 돈의 폭은 어느 정도가 나오느냐. 열 돈, 물론 이제 굵지는 않은데, 그래도 대나무 체인 중에서는 열 돈의 굵기가 많이 가늘진 않아요. 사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군요. 사 밀리미터. 자, 오늘 네, 부부가 함께한 커플 순금 커플 목걸이 이십 돈하고 삼십 돈짜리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우, 반짝반짝 빛납니다. <laughs> 예쁘게 착용하시고요. 잘 간직하세요. 요즘 금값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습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